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어, 물, 물 뱉는 거 봐라, 씨. 으. 어, 또 겁난다, 이거. 야, 나, 나는 뭐, 토, 뭐 걸린 건 줄 알았어요. 배가 가는 건 줄 알았어.
이야, 대왕 문어가 나왔습니다. 야, 진짜 사람만 합니다. 사람만 해. <laughs> 어, 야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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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다리 하나에. 잠깐만, 잠깐만.
어떻게 안 돼?
이야, 거의 사십 킬로그램 피문어가 나왔습니다. 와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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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. 응, 여기.
야, 자, 와라, 위에.
장난 아닌데, 진짜?
어, 저 내려야 돼, 밑에 내려.
오, 야, 야, 야.
어,
찢어진다니까.
아, 자, 이거 다시.
찢어져.
된다니까.